근데 지금 국민들이 피의자 박근혜가 아니라 박근혜 탄핵당한 대통령 박근혜 뭐에 대한 국민에 대한 얘기를 듣고 싶었는데 낼름 피의자 박근혜에 관련된 얘기만 하고 그냥 들어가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아침에 이제 그 바라보고 있었던 국민들은 되게 허탈할 수밖에 없었고요. 결국에는 본인 조사만 잘 받고 오겠다는 그 의지로밖에 안 보입니다.
근데 오늘 영상 녹화 조사를 박근혜 측에서 거부해서 뭐 지들 말은 거부가 아니고 부동이라 그러는데 그게 그거지 뭐 하여튼 못했다 그러는데 이게 법상 맞나요? 가능해요? 피의자가 거부하는 게?
일단 그 참고인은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이제 피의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동의는 받을 필요 없고요. 수사기관이 촬영합니다라고 알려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뭐 동의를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왜 검찰이 그걸 물러섰지?
근데 이제 본인이 예를 들면 검찰의 실질적인 부분도 고려를 안 할 수가 없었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본인이 싫다고 하는데 그래도 영상은 돌아갑니다라고 하면 말 안 하고 버틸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조사를 못 합니다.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본인이 영상 녹화 안 했으면 좋겠는데요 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영상을 돌리면 나중에 재판 가서 내가 사실상 진술이 자유로운 상태에서 임의성이 있는 상태에서 이게 진술한 게 아니다라고 막판 또 뒤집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조사 자체에 관련된 그 예를 들면 증거 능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또 문제 삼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애초에 유효한 피의자 신문조서를 받을 거면 그냥 원하는 대로 해주자라는 생각이 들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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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 변호사 오늘 종편 몇 개 띄고 왔어요?
오늘 4개 뛰고 왔어요.
야, 이러니까 4개 띄고 왔으니까 말이 막 그냥 나와. 뭘 던져도 우두두두두두.
아니 근데 말하는 거 딱 들으니까 손수호보다 실력이 나은 것 같아.
예.
아닙니다.
손수호를 자를까?
아닙니다.
생각 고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손수호는 지금 어디 가서 뭐 하고 있어? 이런지도 모르고.
채널 A 갔어요.
채널에 갔어.
<laughs> 예. 채널 A 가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저 노승일 부장께서는 지금 박 대통령이 저렇게 검찰 조사를 받고 이럴 줄은 뭐 상상도 못했을 거 아니야.
예. 예.
K스포츠재단 만들고 이럴 때는 감회가 남다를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오늘 그 모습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제가 한 일이 어마어마한 일이구나. <laughs> 뒷감당을 어떻게 하나. <laughs>
그럼 그때 막 스포츠재단 만들고 어디서 막 돈 따오고 이런 얘기 듣고 할 때는 이 정도 뒤에 뭐가 있을지 상상 못했었어요?
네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느 정도 상상을 했던 게 이제 독일에 가서 삼성하고 최순실하고 이제 계약을 하면서 그 뒷배가 이제 박근혜다라는 걸 이제 제가 대충은 이제 알았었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제 세상 밖으로 밝혀지면 대한민국에서는 가장 큰 스캔들이 될 수밖에 없었고, 촛불도 일어날 수 있던 가능성이 충분했던 거죠.
대충. 아, 그걸 직감했군요.
예.
그 노 부장이 직접 그 문자 보내지 않았나요? 최순실한테? 입금됐다고 이렇게?
그렇죠. 제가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재무를 담당을 했으니까, 예.
네.
그래서 이제 은행에서 삼성에서 입금됐다 그래서 제가 또 그렇게 보는, 네.
아니 근데 돈 문제는 진짜 믿지 않으면 안 맡기거든.
그러니까.
최순실 씨가 왜 우리 노부장한테 이렇게 신뢰를 했을까요?
안 맡기죠. 예. 제가 이제 8월 11일 날 이제 독일에 도착을 해서 2015년 8월 11일 날 이제 독일에 도착하거든요.
몇 년?
예.
그 다음에 8월 26일 날 삼성하고 계약을 해요. 딱 보름 만에. 그리고 저를 이제 나가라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들어왔던 사람이 이제 장남수라고 그 장승호의 아들이었죠. 그러니까 인척관계 아니면 돈 안 맡깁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청문회 하는 과정을 이렇게 봤을 때 노승일 그 부장님한테 맡긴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사람이 정직한 부분을 사업하는 사람들을 알아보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있을 때 능력이나 이런 부분을 떠나서 아, 이 사람은 정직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맡길 것 같고요. 그런 부분들이 청문회에서도 부장님 하는 부분에서 많이 나왔거든요. 예를 들면 정동춘 이사장이 뭐 거짓말하는 것 같은 거 하면 뒤에서 막 째려본다거나 막 이런 부분들 봤을 때 아, 본인이 정말로 진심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구나라는 봤을 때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맡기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결국은 또 못 믿어가지고 잘랐잖아.
그래서 이제 삼성에 이제 큰 돈이 들어오니까 예, 작은 돈에 최순실에 관련된 작은 돈은 맡겼다가 그다음에 큰 돈이 들어오니까 그건 인척한테
네.
근데 내가 최순실 이렇게 보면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큰 돈을 막 쪼물락쪼물락 거리면서 직원들 몇 푼 안 주려고 하다가 다 적응 만들어 보는 것 같아요.
맡기는. 예. 네네.
그러니까 노 부장한테도 뭐 250 주니 얼마 주니 했다가 약속 안 지키고 그렇게 된 거잖아요.
예, 예. 그 부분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저는. 애초부터 저를 길게 고용할 생각을 없었고, 짧게. 바로 가서 독일 가서 이걸 준비해야 되는데 갈 수 있는 사람이 주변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이제 영태한테까지 얘기했고, 영태가 그러면 과거에 썼던 그 친구는 어떠냐. 그래서 이제 그때도 이제 1개월 만에 제가 이제 해골당하잖아요. 해골당했는데도 아무런 문제가 없이 기사도 안 나왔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 친구 믿을 수 있다 그래서 또 짧게 쓰려고 했다가 이렇게 된 거죠.
요 대목에서 그 노승일 부장이 새로운 학설을 창시했어요.
예.
To speak theory. 이쑤시개 이론.
예.
아, 나를 이쑤시개 취급한다.
<laughs> 그렇죠.
쓰고 버린.
예.
그렇지. 이쑤시개는 항상 몸에 안 갖고 다닌다.
두 번 못 쓰죠.
한번 쓰고 버린다.
그렇죠.
그래서 본인이 이쑤시개용이다.
그렇죠.
그래서 앞으로 이렇게 달면 삼키고 쓰면 뱉는 이렇게 버림당하는 경우를 가지고 앞으로 to speak theory를 적용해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알겠습니다.
라고 하면 말 안 하고 버틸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럼 조사를 못 합니다. 아무 말도 안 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두 번째로는 본인이 영상 녹화 안 했으면 좋겠는데요 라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영상을 돌리면 나중에 재판 가서 내가 사실상 진술이 자유로운 상태에서 임의성이 있는 상태에서 이게 진술한 게 아니다라고 막판 또 뒤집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그 조사 자체에 관련된 그 예를 들면 증거 능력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또 문제 삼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애초에 유효한 피의자 신문조서를 받을 거면 그냥 원하는 대로 해주자라는 생각이 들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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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조 변호사 오늘 종편 몇 개 띄고 왔어요?
오늘 4개 뛰고 왔어요.
야, 이러니까 4개 띄고 왔으니까 말이 막 그냥 나와. 뭘 던져도 우두두두두두.
아니 근데 말하는 거 딱 들으니까 손수호보다 실력이 나은 것 같아.
아닙니다.
손수호를 자를까?
아닙니다.
<laughs> 생각 고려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손수호는 지금 어디 가서 뭐 하고 있어? 이런지도 모르고.
채널 A 갔어요.
어디 갔어?
<laughs> 예. 채널 A 가서 열심히 하고 있어요. 저 노승일 부장께서는 지금 박 대통령이 저렇게 검찰 조사를 받고 이럴 줄은 뭐 상상도 못했을 거 아니야.
예. 예.
K스포츠재단 만들고 이럴 때는 감회가 남다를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예.
오늘 그 모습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예, 제가 한 일이 어마어마한 일이구나. <laughs> 뒷감당을 어떻게 하나. <laughs>
그럼 그때 막 스포츠단 만들고 어디서 막 돈 따오고 이런 얘기 듣고 할 때는 이 정도 뒤에 뭐가 있을지 생각 못 했었어요?
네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느 정도 상상을 했던 게 이제 독일에 가서 삼성하고 최순실하고 이제 계약을 하면서 그 뒷배가 이제 박근혜다라는 걸 이제 제가 대충은 이제 알았었고, 그러니까 이 부분이 이제 세상 밖으로 밝혀지면 대한민국에서는 가장 큰 스캔들이 될 수밖에 없었고, 촛불도 일어날 수 있던 가능성이 충분했던 거죠.
대충. 아, 그걸 직감했군요.
예.
그 노부장이 직접 그 문자 보내지 않았나요? 최순실한테? 입금됐다고 이렇게?
그렇죠. 제가 이제 그때 당시에 이제 재물을,
그런 부분들이 청문회에서도 부장님 하는 부분에서 많이 나왔거든요. 예를 들면 정동춘 이사장이 뭐 거짓말하는 것 같은 거 하면 뒤에서 막 째려본다거나 막 이런 부분들 봤을 때 아, 본인이 정말로 진심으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구나라는 봤을 때 그런 부분 때문에 지금 맡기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결국은 또 못 믿어가지고 잘랐잖아.
그래서 이제 삼성에 이제 큰 돈이 들어오니까, 예, 작은 돈에, 최순실에 관련된 작은 돈은 맡겼다가, 그 다음에 큰 돈이 들어오니까 그건 인척한테
네.
근데 내가 최순실 이렇게 보면 이해가 안 되는 게 그 큰 돈을 막 쪼물락쪼물락 거리면서 직원들 몇 푼 안 주려고 하다가 다 적응 만들어 보는 것 같아요.
맡기는. 예. 네네.
그러니까 노부장한테도 뭐 250 주니 얼마 주니 했다가 약속 안 지키고 그렇게 된 거잖아요.
예, 예. 그 부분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저는. 애초처음부터 저를 길게 고용할 생각을 없었고, 짧게. 바로 가서 독일 가서 이걸 준비해야 되는데, 갈 수 있는 사람이 주변에 없었던
근데 지금 국민들이 피의자 박근혜가 아니라 박근혜 탄핵당한 대통령 박근혜 뭐에 대한 국민에 대한 얘기를 듣고 싶었는데 낼름 피의자 박근혜에 관련된 얘기만 하고 그냥 들어가 버렸거든요. 그러니까 그걸 아침에 이제 그 바라보고 있었던 국민들은 되게 허탈할 수밖에 없었고요. 결국에는 본인 조사만 잘 받고 오겠다는 그 의지로밖에 안 보입니다.
근데 오늘 영상 녹화 조사를 박근혜 측에서 거부해서 뭐 지들 말은 거부가 아니고 부동이라 그러는데 그게 그거지 뭐 하여튼 못했다 그러는데 이게 법상 맞나요? 가능해요? 피의자가 거부하는 게?
일단 그 참고인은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근데 이제 피의자 같은 경우에는 그냥 동의는 받을 필요 없고요. 수사기관이 촬영합니다라고 알려주기만 하면 되기 때문에 뭐 동의를 받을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왜 검찰이 그걸 물러섰지?
근데 이제 본인이 예를 들면 검찰의 실질적인 부분도 고려를 안 할 수가 없었을 것 같은데요. 예를 들면 본인이 싫다고 하는데 그래도 영상은 돌아갑니다.
담당을 했으니까.
네.
예. 그래서 이제, 은행에서 삼성에서 입금됐다 그래서 제가 또, 그렇게, 네.
아니 근데 돈 문제는 진짜 믿지 않으면 안 맡기거든.
그러니까.
안 맡기죠.
최순실 씨가 왜 우리 노부장한테 이렇게 신뢰를 했을까요?
예. 제가 이제 8월 11일 날 이제 독일에 도착을 해서, 2015년 8월 11일 날 이제 독일로 도착하거든요.
몇 년?
네.
그 다음에 8월 26일 날 삼성하고 계약을 해요. 딱 보름 만에. 그리고 저를 이제 나가라고 하거든요. 그 다음에 들어왔던 사람이 이제 장남수라고, 그 장승호의 아들이었죠. 그러니까 인척관계 아니면 돈 안 맡깁니다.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청문회 하는 과정을 이렇게 봤을 때 노승일 그 부장님한테 맡긴 이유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사람이 정직한 부분을 사업하는 사람들을 알아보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있을 때 능력이나 이런 부분을 떠나서 아, 이 사람은 정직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맡길 것 같고요.